밥도둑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 밥도둑 중에 개인적으로 일 티어는 갈치조림인 것 같아. 약간 비벼서 먹으면 진짜 밥이 사라져. 이게 포만감을 느낄 새도 없이 들어가서 그런가 뭔가 밥을 안 먹는 나도 좀 빠르게 먹으면 한 공기 정도는 더 먹을 수 있지 않나. 두 번째, 차가운 물에 밥을 말아서 오징어 젓갈. 물 말아서 오징어 젓갈 딱 올려서 먹으면 그것 또한 밥도둑이긴 해. 아, 그래, 그게 있어? 월드컵? 월드컵 밥 가져와. 밥도둑 월드컵. 근데 삼십이 강밖에 없는데? 하긴 밥도둑이 그렇게 많을 리가 없긴 해. 밥 가져와. 밥도둑 이상형 월드컵. 짭조름한 생선구이. 이거는 밥도둑은 아니다 솔직히. 이거 급식에 많이 나오는 음식 아님? 이거 막 급식 먹을 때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지? 당연히 내 밥도둑이라면 양념게장이지. 음, 소고기가 많은 소고기 미역국. 이건 약간 에피타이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먹지 않나? 리스트가 좀 별론데? 아, 잠깐만, 나 마음에 안 들어. 내 인정 못하겠어. 와, 이거 그나마 좀 괜찮은데? 이건 좀 어려울 정도야. 이 조기구이가 님들 존나 맛있는 거 알아? 근데 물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모를 텐데 이 조기가 진짜 개맛있어. 이거 딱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손으로 이, 여기를 꺾어야 돼. 여기를 꺾어가지고 들고 이 먹으면 개맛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간장게장이 맛이 또 없는 건 아니야. 난 개인적으로 조기구이. 떡갈비랑 김. 솔직히 밥도둑은 김이지. 이거는 뭔가 아 내가 떡갈비를 더 먹기 위해서 밥을 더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사실 해본 적이 없어. 돼지골비랑 장조림. 사실 이 친구는 선택지가 많아. 왜? 냉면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장조림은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 돼. 와, 스팸. 이거 약간 진짜 자취하는 사람들의 진짜 약간 끝판왕. 먹기가 정말 편하기도 하고 제가 자취했을 때 음식 해 먹었거든요. 진짜 오늘 좀 해먹기 귀찮다 싶으면 그냥 스팸 구워 먹으면 되거든. 근데 연어장은 솔직히 모르겠어. 내가 연어를 안 좋아해서 안 먹어봤음. 아, 연어장은 한 조각 고트구나. 하나 먹으면. 와, 잠깐만. 이거 좀 어려운데? 이, 이 두부조림 존나 맛있는 거 알죠? 와, 이거 진짜 맛있을 거야. 이 사진도 너무 맛있게 잘 한 거 같은데 이거? 약간 이런 두부조림은 약간 우걱우걱 먹게 된다고 해야 되나? 막 입에 쑤셔 넣어서 먹게 돼. 뭔 말인지 알아?
양념게장도 맛있어. 진짜 어렵네. 양념게장도 밥이랑 먹으면 맛있거든. 양념게장은 밥이 없으면 안 돼. 왜냐면 너무 짜서 얘만 먹을 순 없어. 맞아, 약간 중화시켜야 돼. 맞아. 아, 근데 왼쪽이 너무 맛있어서 아, 모르겠다. 근데 내가 두부를 그렇게 좋아했던가 하면 아닌데 밥이랑 먹으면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지금? 근데 게장으로 가자. 얘 진짜 게장도 맛있어가지고. 갈비찜 대 부대찌개. 근데 갈비찜이 밥이랑 먹으면 맛있나? 솔직히 모르겠어. 갈비찜은 좀 기름져가지고 뭔가 밥이랑 먹었을 때 맛있는지 모르겠어. 이 부대찌개는 그냥 말아도 먹고 어? 햄 올려가지고 그냥 숟가락에 올려서 먹어도 졸라 맛있는, 약간 이 친구가 약간 진짜 만능 느낌이지. 밥 먹고 면까지 가능한 친구잖아 이 친구가. 그러면은 밥도둑이 아니잖아. 일단은 아니지. 밥에 있는 그런 기능은 하잖아요. 와, 아니 뭐 근우장이야? 얘네 솔직히 오른쪽에 얘네 이렇게 새우장 만들어낸 게 얼마 안 나지 않았어? 약간 엠지 느낌 아님? 근데 나도 먹어보긴 했는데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건 아니야. 근데 솔직히 제육은 이기기 힘들잖아. 이 제육도 종류가 있는데 약간 얇게 이제 비계까지 붙어있는 부분 알죠? 그거 먹으면 이제 존나 맛있는 거 알죠? 알죠? 제육을 이길 수가 없어. 아니 쏘야! 쏘야의 닭볶음탕 이거 좀 어려운데? 아, 근데 닭볶음탕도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저희 엄마 친구 가게가 그 대학로에서 가게 하시거든요? 근데 거기 닭볶음탕을 엄마가 사왔단 말이야. 와, 먹었는데 내가 먹어본 닭도리탕 중에 진짜 제일 맛있었어. 그거 먹을래 쏘야 먹을래 하면 난 그거 먹을래. 그 닭볶음탕. 훈제오리 김치찌개. 훈제오리도 밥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사실 훈제오리는 나는 약간 집에서 그렇게 먹어. 쌈무랑 오리고기 거기다 올려놓고 파프리카 올리고 그렇게 먹음. 머스타드에 찍어서. 개맛있어. 근데 김치찌개는 이 친구는 진짜 삼시세끼 올라와도 그냥 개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알 영 티어. 와, 김자반. 잠깐만. 김자반이 진짜 개맛있는데. 어, 된장찌개는 뭔가 밥이랑 먹어도 맛있긴 한데 사실 이 친구는 뭔가 고깃집에 약간 유명 음식이 된 느낌? 물론 이거랑도 먹을 수 있지만 근데 이것도 맛있어. 솔직히 김자반도 밥 들어가지고 이제 김자반 있는 데다 그냥 콕 찍어가지고 아시죠? 둘 다 진짜 밥도둑이긴 해. 된장찌개에 말아서 김자반 올려 먹으면 맛있겠지? 그래도 근데 이게 진짜 국물 음식이 밥도둑이 원탑이 아닌가. 와, 고추참치다. 치킨 너겟. 와, 뭔가 치킨 너겟은 밥도둑 느낌보다는 그냥 케찹 발사대 느낌. 물론 맛있긴 하거든? 근데 약간 간식 느낌.
와, 카레랑 불고기. 이거 둘 다 밥도둑이긴 한데 솔직하게 말하면 전 불고기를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불고기를 안 좋아하는 음식 이유는 먹다 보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를? 별, 어, 좀 물리는 것도 있고 좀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불고기는 거의 안 먹어요. 네. 좀 느끼해서 그런 것 같아. 느끼해서. 와, 잠깐만. 이 어묵볶음은 진짜 못 참겠는데? 근데 명란젓이 맛있다고 하는데 사실 나도 명란젓을 먹어보긴 했는데 좀 뭐랄까? 그러니까 명란은 솔직히 먹어본 사람이 좀 덜해. 나도 진짜 작년에 처음 먹어봤어. 작년에. 그냥 약간 짜긴 한데 약간 식감 때문에 먹는 거 아닌가 이거? 근데 어묵볶음 이 친구는 그거 아시죠? 물 말아서 먹어도 맛있고 그냥 뭘 해도 맛있어. 그냥 진짜 두세 개씩 집어서 입에 넣으면 천국이야. 와, 진짜 둘 다 싫어하는 거야. 뭘 더 싫어하냐라고 하면은 모르겠네. 계란장은 엠지픽이라고? 왜 그렇게 되지? 그래, 이걸 고르자. 와, 야, 잠깐만. 엘에이 갈비는 진짜 못 참는데? 오랜만에 본다. 뭔가 뭔가 추석 명절 때만 먹어서 그런가? 아, 저점이 나. 근데 맞아. 좀 약간 그런 게 좀 있긴 해, 이 친구. 와, 이거는 오징어채 볶음이지. 이게 이제 펭귄님이 보면 존나 화낼 그건데 솔직히 오징어채다. 이거는 진짜 진미채다. 이건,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돼. 솔직히 누가 흰쌀밥에 김치 올려서 먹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그죠? 펭귄님 잘 봐. 이게 현실이니까. <laughs> 왜? 흰쌀밥에 김치 올려 먹는 건 펭귄님밖에 없어. 당신밖에 없어. 현실을 직시해. 어? 근데 이건 진짜 좀 어려운 게 김은 진짜 밥을 위해서 태어난 애고 된장찌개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약간 이제는 고깃집에서 약간 서브가 될 수도 있는 느낌으로다가 근본이긴 한데 솔직히 그러니까 된장찌개를 먹는 상상을 하면은 된장찌개를 고르고 싶고 뭔가 조금 김을 고르긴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 뭔가 먹으면 맛있으니까 어려워. 그 이건 근데 밥을 위한 거라면 된장찌개가 맞긴 해. 이것도 좀 어렵긴 한데 사실 통조림이잖아요? 근데 이제 깡통으로 나온 거와 사람이 직접 만든 건 진짜 맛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건 진짜 자취할 때 먹으면 진짜 배고플 때 먹으면 진짜 개맛있긴 해. 근데 얘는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도 얘도 맛있어.
이건 조기구이지. 말했지만 조기를 들어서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서 뜯어가지고 이제 좀 약간 바삭바삭하게 익혀가지고 이제 밥에 올려 먹으면 개맛있거든요. 조기는 매일 먹을 순 없잖아. 부대찌개도 매일 먹으면 질려. 그거 알아요? 부대찌개는 쿨타임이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조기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있기야 하겠지만 있으면 먹는다. 근데 부대찌개는 먹었는데 또 있다. 그럼 안 먹을 것 같아. 어, 저점을. 근데 나는 이제 엄마가 내 음식을 해주잖아요. 솔직히 난 조기의 저점을 본 적이 없어서 솔직히 그 말이 이해가 안 됨. 그래서 나는 조기로 가고 싶다. 음. 양념게장 vs 오징어채. 이것도 좀 어렵긴 해. 근데 저점을 생각했을 때 양념게장은 저점 찍었을 때 진짜 이거는 진짜. 근데 오징어채는 그런 게 없어. 오징어채가 딱딱하다고? 진짜? 난 딱딱한 오징어채를 먹어본 적이 없어. 그래서 나는 무조건 오징어채인 것 같아. 음. 와, 이건 진짜 일 등판이다. 이건 진짜 말 안 됨. 근데 솔직히 기사식당은 제육이고 기사식당 김치찌개는 잘 모르겠는데 나는. 저도 이제 기사식당을 좀 다녀봤거든요. 자취할 때. 그 자취를 했는데 그 옆에 밥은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그때는 배달이 없었어요. 배달을 할 거면 전화를 해야 됐어. 그러니까 스무 살 초반 때? 근데 이제 밥은 먹어야 되는데 맨날 집 밖에 나가서 밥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뭐 없나 했는데 엄마가 그러는 거야. 야, 너네 바로 옆집에 기사식당 있더라. 거기 가서 먹어보래. 그래서 나는 기사식당이 뭐지? 이렇게 생각했어. 근데 이제 그 약간 기사님들이 가서 먹는 식당이더라고. 근데 나는 기사님들만 <laughs> 들어갈 수 있는 데인 줄 알았어, 솔직하게. 근데 가서 이제 먹는데 야, 생각보다 진짜 너무 반찬도 많고 이렇게 내가 자기가 먹고 싶을 만큼 뜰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존나 맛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제육으로 가겠습니다. 최고의 밥도둑은 제육이다. 와, 방금 와서 펭귄님 했나보다. 아니 솔직히 김치 없이 밥을 어떻게 먹냐. 김치는 김치 어딨냐? 생각보다 순위권에 있, 없, 아 여기 있네. 생각보다 순위권에 있네. 솔직하게 말하면 뭔가 김치는 카레나 이런 거 먹을 때만 먹고 뭔가 흰쌀밥에 김치는 못 먹겠는 느낌? 진짜 막 방금 한 김치가 아닌 이상? 뭘 먹을 줄 몰라 펭귄님. 아니지. 김치는 그냥 김치로 만든 음식이 맛있는 거야. 김치찌개, 김치볶음밥. 그러니까 김치는 고트긴 하거든? 근데 진짜 그냥 배추김치랑 밥, 밥 먹을래 하면 안 먹고 김치볶음밥 먹을래 하면 그거 먹을 것 같아.